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 TV 오늘의 건강 소식 아나운서 김은기 대리입니다. 지난번 준비운동은 어떠셨나요? 운동 시작 전 준비운동 잊지 마시고 오늘은 본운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따라해주세요.
우리나라 춤사위와 걷기로 구성하여 균형 감각과 심폐기능이 향상될 수 있는 운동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은 허리 위에 두시고 아랫배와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주세요. 뒤꿈치를 살짝살짝 드는 운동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오른발을 찍는 동작입니다. 오른발 뒤꿈치 하나, 둘, 제자리, 둘, 둘, 제자리, 셋, 둘, 제자리, 넷, 둘, 제자리. 다음은 어깨춤입니다. 발부터 나갈게요. 발을 오른쪽 붙이고 왼쪽 붙이고 기본 스텝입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입니다. 발부터 가겠습니다. 오른발 옆으로 왼발을 들어주세요. 왼발 옆으로 오른발을 들어주세요. 다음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입니다. 팔입니다. 박수치고 오른손 아래, 박수치고 왼손 아래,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수 치고 왼발 들고 박수 치고 오른발 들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다음은 앞뒤로 자연스럽게 걷기입니다. 준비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박수 치고 왼발 들고 박수 치고 오른발 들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박수 치고 왼발 들고 박수 치고 오른발 들고. 다음은 side one step으로 발부터 가겠습니다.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어깨춤. 둘, 셋, 한 번 더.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벌려서 둘, 셋, 넷.
다음은 팔입니다. 팔 돌리기 바깥으로 시작. 오른쪽 사선, 왼쪽, 아래로, 아래로, 어깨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벌리고 박수, 벌리고 박수, 벌리고 박수, 벌리고 박수, 어깨춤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과 다리를 붙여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른쪽, 위, 아래, 어깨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수 치기. 벌리고 박수, 벌리고 박수, 벌리고 박수, 벌리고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사이드 one step과 two step을 같이 하는 동작입니다. 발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두 번 가고 셋, 왼쪽, 왼쪽, 오른쪽 두 번 가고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두 번 가고 셋, 왼발, 왼발, 오른발 두 번 가고 셋, 넷. 다음은 팔 동작입니다. 양손을 주먹을 쥐신 다음에 겨드랑이에 붙여주세요. 어깨를 벌렸다 내렸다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뻗어 셋, 박수. 둘, 둘, 셋, 넷. 앞으로 뻗어 셋, 박수. 다음 동작입니다. One step부터 시작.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앞으로 둘, 셋, 박수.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앞으로 둘, 셋, 박수. 다음은 무릎 들기입니다. 양손을 포개해서 겨드랑이를 덜어주시고 배꼽 있는데 놓아주세요. 다음은 오른쪽 무릎부터 들어서 내리고 들어서 내리고 들어서 내리고 들어서 내리고입니다. 다음은 팔을 옆으로 펴주세요. 오른다리가 들 때 왼팔을 무릎에 놓습니다. 반대 둘, 셋, 넷.
건이 강의 본 운동을 따라하시니까 어떠세요? 매일 꾸준히 반복해서 운동하시면 근력과 유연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으로 건강해지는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